오늘 우리 다 같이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네, 지금 이십 분인데 벌써 어, 저희 양재 모임은 내일 밤에 출발을 하거든요. 네, 토요일 날 공한 시 사십오 분 비행기인데 사실상 이제 내일 퇴근하고 바로 공항으로 가야 되는 이런 일정이라 아, 오늘 다들 이제 집에 가셔서 짐을 빨리 싸야 될 줄로 압니다. <laughs> 네, 그래서 하여튼 빨리 하고 좀 빨리 끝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부터 십사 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어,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사랑하는 동역자들과 또 아름다운 BBB 공동체에서 이렇게 함께 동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또 우리가 삶 가운데 부족하지만 주님의 제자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의 마음밭에 뿌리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예, 지난번에 저는 에베소서 오 장을 시작하면서 오 장 전체를 크게 네 단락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소개해드렸습니다. 첫 번째가 일 절에서 이 절까지인데요. 어, 에베소서 오 장 일 절과 이 절은 서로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리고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 오직 지혜 있는 자가 되라. 그리고 이십이, 이십, 이십이에서 삼십삼 절까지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에베소서 오 장은 크게 네 단락으로 구분할 수 있다라고 제가 이제 소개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지난 시간에 저는 이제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어, 사랑받는 자녀들처럼 그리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런 말씀을 어, 나눴습니다. 원래는 십사 절까지 나눴으면 좋았을 걸 중간에 이렇게 이제 끊어주긴 했지만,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제 이어지는 팔 절부터 시작해서 어, 두 번째, 오 장의 두 번째 단락이 끝나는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좀 나누도록 할 텐데요. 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은 바울이 빛과 어둠을 이 대조시키면서, 대비시키면서 어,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이 빛과 어둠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이 대조시키는 이 수사법, 이것은 당시에 그 헬라 철학에서 가주, 이 자주 사용되고 있는 그 이원론적인 방법이라고 하는 것이죠. 바울은 빛이신 하나님과 어둠인 세상을 이렇게 비교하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를 읽는 독자들로 하여금 이 복음의 진리를 듣고 어둠에서 나와서 빛이신 하나님께로 나와라, 그런 삶을 살아라 라고 지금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빛 가운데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요한복음에 보면 요한은 자기 자신을 가리켜 어, 빛 가운데 거하려고 내가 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만, 바울은 어, 우리가 빛 가운데 있다고 말하지 않고 빛 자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너희가 주 안에서 어둠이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예, 아멘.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아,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러니까 너희들은 빛의 자녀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아, 너희 아버지가 빛인 것처럼 너희도 빛이야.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 영적으로 갓난아이일 때에는 우리가 엄마 품 안에서 자라야 합니다. 빛 안에 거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는 우리가 계속해서 엄마 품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예, 빛의 자녀로서 살아야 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빛의 자녀로 살아가라는 게 도대체 뭐냐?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라는 말인데, 이거에 대해서 바울이 구 절에서 어, 빛의 열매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라고 얘기하는데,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는 게 뭐냐? 빛의 열매. 빛의 열매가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린 시절에, 요즘도 그런 거 하나 모르겠는데, 과학 시간에 그 삼각 프리즘이라고 하는 걸 배웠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요즘 애들은 안 배우나 봐요. 우리 프리즘 산 걸 내가 못 봤네. 그러고 보니까.
아, 학교에서 사주는구나. <laughs> 내가 안 사줬더니. <laughs> 아, 요즘도 배운답니다. 네. 프리즘. 이 프리즘이라는 것은 이 백색의 빛이 프리즘을 통과할 때 여러 개의 그 빛의 굴절이 각기 다른 것들을 통해서 이 스펙트럼을 만들어내는 것. 이거 이제 프리즘이라고 하는 것이잖아요. 바울은 우리 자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자신이라고 하는 프리즘을 통과시켰을 때, 그 빛이 나라고 하는 프리즘을 통과시켰을 때 다음과 같은 스펙트럼이 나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첫 번째가 착함이라고 하는 것이고, 두 번째가 뭐죠? 의로움. 세 번째는요? 진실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빛의 자녀들처럼 살아라는 것이냐? 바로 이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인데, 먼저 착함을 좀 살펴보면, 지금 여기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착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 내가 태어날 때부터 착하게 가지고 태어나는 성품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 나는 원래 내 성질머리가 원래 그래 라는 얘기 잘 하거든요, 제가. <laughs> 그런 거 말고 어, 원래 태어날 때부터 착하다고 한다면 빛의 열매로 착하라는 말을 하는 게 말이 안 맞잖아요. 착하게 살라고 지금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착함이란 그런 타고나는 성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인 그 선하심을 닮아가도록 살아야 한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이 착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 우리 스스로는 우리 안에 선한 것이 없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그렇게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예수님의 그 성품을 닮아가면서 사, 살도록 하는 것. 이것이 어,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중요한 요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우리는 다 저와 여러분들 마찬가지지만 직장에서나 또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어느 곳에서든지 또 우리 BBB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 착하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나는 원래 그렇지 않지만 착한 순장으로 착한 직장 선교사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가 이 착한 우리가 두 번째로 살아야 할 빛의 열매의 덕목 중에 하나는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의로움. 여기서 말한 의로움이란 사회적으로 약한 사람, 뭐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어떤 그런 뭐 정의로움, 공의로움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여기서 쓴 의로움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 영어로는 righteousness입니다. 우리가 사회 사회적 약자, 정의와 공의라고 할 때는 우리가 어, just and right이라고 하잖아요. 여긴 righteousness, 즉 하나님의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 여기서 우리가 의로움의 빛의 열매를 맺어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의, 예. 하나님께서 자기, 하나님 자신이 택하신 자들을 의롭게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과의 관계로 인해서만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 결국 우리는 예수님 안에 거해야 된다. 복음으로 살아야 한다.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 이것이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문장만 보면 아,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게 착한 거구나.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열매를 맺으며 살라는 것이구나라고 볼 수 있지만 뭐 그렇게 당연히 살아야 되겠죠. 그러나 지금 이 에베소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의로움은 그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잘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이 의로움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하나님하고의 바른 관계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복음이신 빛이신 우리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의로움이다라고 하는 사실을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 빛의 열매는 진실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진실함. 이거는 오늘 읽진 않았지만 지난번에 읽었던 육 절 말씀에 나오는 헛된 말, 아, 거짓된 가르침, 이거와 대비되는 표현으로서 진실함이라고 하는 것은 참된 것, 진리를 얘기합니다. 예, 참된 것, 진리. 마찬가지로 역시 예수님밖에 없는 것이죠. 네. 진실함의 열매. 그걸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음. 우리가 이 단, 제가 지난 시간에 이 말씀을 드리면서 육 절 말씀을 드리면서 이 헛된 말, 어, 거짓된 말, 쓸데없는 말, 이건 이단적인 가르침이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처럼 여기 진실함, 어, 참된 것, 즉 오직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 복음, 그거에 대한 열매를 우리가 맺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게 빛의 자녀, 빛의 열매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얘기했던 이 세 가지 요소는 지금 사도 바울이 최초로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성경 여러 곳에서 그 근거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역대하 삼십일 장 이십 절을 보면 제가 읽어볼게요. 역대하 삼십일 장 이십 절에 보면 히스기야 왕이 어, 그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이렇게 행하였다라고 히스기야 왕을 칭찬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와 어, 온 유다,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네, 히스기야 왕이 칭찬받았던 것은 바로 이 선, 착함과 의와 진실함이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또 미가 선지자 역시 이 세 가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인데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 여기도 선, 의, 참된 진리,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고, 이와 같은 빛의 열매, 이 세 가지의 스펙트럼을 우리가 맺는 삶을 살, 살라고 바울이 권면하면서 어, 주님이 기, 그렇게 살았을 때 기뻐하시는지 시험해보라 라는 뉘앙스로 그 다음 절 오 장 십 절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십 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입니다. 시작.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네, 이 말씀도 잘못 읽으면 아까 그 세 가지를 지켜서 열심히 살, 한번 살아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한번 테스트해보자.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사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시험하여 보라라고 하는 것은 테스트가 아닙니다. 그럼 뭘까요? Temptation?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성민 형제님. 네. 여기서 말하는 건 테스트도 아니고 temptation도 아니고, 어, 영어 성경에 보면 prove, find out, through 표시하고 있습니다. Find out, prove. 즉 찾아내다, 탐색하다, 증명하다, 입증해 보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거 원어로는 도키마조라고 하는데요. 찾아내다, 탐색하다, 증명하다, 입증해 보이다. 같은 맥락이죠. 근데 아까 하나님을 테스트해봐라고 완전 다르죠. 완전 다릅니다. 이, 이 단어가 지금 읽었던 이 도키마조라고 하는 단어가 다른 곳에서는 어떻게 쓰였나 보면 대표적인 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인데 우리가 잘 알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게 도키마조입니다. 더 아리송하죠? 시험해보라, 분별해라, 찾아내라. <laughs> 비슷한가요? 많이 다른가요? 헷갈려요. 그죠? 헷갈려 죽겠어요. 제가 이거 준비하면서 이게 무슨 공통점이야 도대체? 분별해라, 시험해봐라, 찾아내봐라. 그쵸? 이 단어가 왜 이렇게 헷갈려졌는지를 찾아봤더니 이 도키마조라는 단어가 원래 이 단어가 쓰여진 것이 이 금속을 시험할 때 사용했던 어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고급 뭐 보석이나 금곡을 어, 검사할 때 쓰는 단어가 이 도키마조인데, 이 보석이나 도자기 같은 이런 그런, 그런 것이, 이 금속 같은 것이 이게 값어치가 있는 건지 잘 정제된 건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빛에 이렇게 비춰봤다고 합니다. 빛을 이렇게 투영해 봤을 때, 아, 이거 제대로 된 거야. 이게 옥석을 가려내는 방법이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게 바로 도키마조.
그래서 이 단어는 잘 만들어졌는지 이게 진품인지 아닌지 시험해보다. 말이 맞죠? 어. 진짜인지 아닌지 한번 찾아보자. 증명해보자. 말이 되죠. 어. 이게 진품인지 가, 가짜인지 짝퉁인지 분별해보자. 말이 되죠. 그래서 이게 같은 의미였던 것인데 지금 성경의 로마서 십이 장 이 절과 에베소서 오 장 십 절 이렇게 쓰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거를 오해해서 하나님을 시험해봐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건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어, 우리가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찾아내봐라. 증명해봐라. 하나님 앞에. 이, 이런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도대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자. 지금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낌이 완전 반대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일 절 이하에서 바울은 더 이상 아무 열매 없는 어둠의 행위에 참여하지 말고 빛으로 비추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어, 우리는 이제 빛의 열매들에 대해서 아까 쭉 살펴보면서 이제 어둠의 일, 어둠의 일은 원래 더 정확히 얘기하면 어둠의 행위가 맞는 말인데 이 어둠의 행위, 어둠의 일에는 열매가 없다. 이렇게 딱 단정 지으면서 이 거기에는 절대 참여하지도 말아야 될 뿐더러 도리어 책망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책망하다라고 하는 단어를 또 우리는 좀 봐야 되는데요. 이게 영어 성경에는 expose라고 되어 있습니다. expose. 즉 폭로하다, 드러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둠의 일에 있다고 해서 막 뭐라 그러고 막 어? 지적질하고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거를 드러내라라는 것입니다. 드러나라는 것. 이 어둠의 행위, 어둠의 일을 어떻게 드러나는, 어떻게 드러나게 하느냐? 그거에 대한 방법이 십삼 절에 나와 있는데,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것, 어둠의 행위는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바로 빛으로밖에 드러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빛으로. 어, 요 얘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예전에, 아, 아, 예전 얘기를 하기 전에 지금 일주일 전인 칠월 삼십일일 날 혹시 여러분들 그런 기사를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기 파주 임진강에서 어, 오후 여섯 시 이십오 분경에 북한군으로 추정되는 시신이 한 구 발견됐다라는 기사 혹시 보셨나요? 네. 근데 그건 보셨네요. 몇 분이. 근데 그날, 그날 밤 열한 시 삼십 분 팔 분경에 비슷한 지역인데 정확한 지역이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비슷한 지역인 임진강에서 귀순 의사를 밝힌 군인 한 명이 발견되었다라고 하는 기사가 또 있었습니다. 이것도 보셨나요? 어, 보신 분들이 계시네. 저는 이거 말씀 준비하면서 처음 봤는데 옛날 같았으면 이랬으면 벌써 난리가 났고 시끌벅적할 거예요 아마. 근데 그런 일이 있었는지도 몰라요 대부분. 그쵸? 네.
어, 군인교회를 섬기는 저로서 뭐 안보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러면 한도 끝도 없지만 참 안타까운 현실이긴 한데, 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밤 열한 시 삼십팔 분경에 이 사람의 모습을 발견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공교롭게도 정확한 지역이 어딘지 제가 모르겠지만 제가 그 처음 군생활 시작할 때 제가 처음으로 부임했던 곳이 임진강 소초장이었습니다. 임진강. 네, 바로 이런 곳이었던 거죠. 이런 곳인데 이 엄청 넓은 섹터에서 초소가 이렇게 띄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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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기 때문에 이 초소와 초소 사이 간격도 굉장히 멀고 앞에 비추는 빛도 되게 약해서 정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고 심지어 여, 겨울에 임진강이 꽝꽝 얼었다가 날이 좀 풀어지면서 이 갈라지는 소리가 마치 물 위에 누가 걸어오는 듯한 이 쩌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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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같은 소리가 들릴 정도, 이게 사람 발소리인지 얼음이 갈라지는 소리인지조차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칠흑같이 어두운 곳이죠. 근데 그 이제 겨울은 그렇지만 여름에 강물이 이렇게 흘러갈 때 희미하게 뭐 달빛이 됐든 뭐가 됐든 뭐가 떠내려가면 저게 통나무가 떠내려가는 건지 죽은 동물의 시체가 떠내려가는 건지 아까 북괴군이 떠내려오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때 할 수 있는 방법은 제논 탐조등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서치라이트. 네. 서치라이트인데 이제 군에서 사용되는 걸 제논 탐조등이라는데 이게 고정되어 있는 제논 탐조등인데 이거는 다 비칠 수가 없어요. 몇 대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이제 제가 이제 소대장이, 물론 제가 매진 않습니다. 제 전령이 매죠. <laughs> 휴대용 제논 탐조등이 또 있어요. <laughs> 휴대용 제논 탐조등을 항상 메고 다니죠. 그러다가 어디에 미상물체가 발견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글로 막 가가지고 그걸 딱 쏘는데 이 후라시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거의 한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납니다만 한 일, 이백 미터까지도 일직선으로 빛이 날아가서 정확하게 그곳을 환하게 비칠 수 있는 것이 바로 제논이라고 하는 장비거든요. 서치라이트. 빛이 비추이면 칠흑같이 어두운 것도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깜깜한 상황 가운데 이게 죽은 사람의 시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건 빛이 비쳤을 때 가능하다는 하는 것입니다. 네. 사도 바울이 지금 이 어둠의 일들을 드러나기 위해서, 이 어둠의 일을 책망하기 위해서, 책망 드러낸다 같은 말이라고 그랬어요. 십삼 절에서 빛을 비추라고 얘기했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빛, 복음의 빛을 비출 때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의 것들, 우리 공동체에 있는 어둠의 것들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오늘 마무리하면 우리는 그 십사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더 이상 잠자고 있어서, 영적으로 잠자고 있어서는 안 되고 깨어 일어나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직장 가운데 또 우리가 곧 가게 될 뭐 터키, 대만, 베트남 가운데 그 어둠의 영들이 지배하고 있는 그곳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빛을 들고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어, 우리를 각 나라로 보내신 그곳에서 빛이신 예수님, 빛인, 비친 복음을, 복음의 빛을 우리가 비춰서 그곳에 있는 영혼들을 살리는 일에 우리가 다 같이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처럼 주님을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날마다 삶 가운데 찾아내고 또 찾아내고 또 찾아내서 정말 그야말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여기 있는 모든 순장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